토님맨님이 슈퍼챗으로 형 아까 손절가 수정 물어본 친구인데 처음 정한 손절가보다 내가 지금 타점 가격이 낮으니까 반익절하고 나면 손절가를 본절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아니라니까. 아니라니까. 봐봐. 어, 예를 들어서 자, 아, 아 내가 이 구간을 설명해주면 좋은데. 자, 봅시다. 여기로 합시다. 이게 내가 타점에 따라 다른데 보세요. 지난번에 여기 올라가서 뚫고 내려오면 여기까지 빠진다고 이야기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여기서 숏 탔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분석 똑같아서 숏 타신 분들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딱, 딱 탄 사람 말고 여기서 딱 탄 사람 말고 여기서 숏을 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반익절을 아마 여기나 아니면 여기서 날렸겠죠? 그 다음에 손절은 여기다 걸어야 되거든요. 근데 손절을 여기다 걸었으면 손절 여기에다 거는 게 맞는데 여기다 아니고 본절에 여기다 걸거나 여기서 걸었으면 역지정에 털려서 역지정에 우리 이제 털린다고 표현하죠. 올라갔다가 포지션 사라지고 올라갔다 포지션 사라지고 내려갈 때 이 큰 수익은 못 먹고 작은 수익만 먹는다고. 그랬었을 때 보세요. 감당해야 될 리스크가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에요. 어? 그러면 이 리스크 대비 벌 수 있는 금액은 이만큼이에요. 그럼 이 리스크를 감당하고 이만큼의 이득을 보겠다는 거는 합리적인 판단인 거죠. 근데 본절을 날리면 어떻게 돼요? 이 합리적인 판단을 못하게, 못하게 된다고. 그래서 무조건 반절 있죠. 반본절이 아니라 그 저, 그 손절 라인에다 거는 게 맞아요. 내 분석이 틀렸다라고 느껴지는 그 자리, 느껴지니 아니고, 아니고 그 내 분석이 틀렸다는 게 확실한 자리에 이제 손절을 거는 게 맞습니다.